지난 시간 바르게 눕는 방법에 이어 누워서 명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몸에서 호흡을 잘 관찰하고 명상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도구를 준비합니다. 베개 3개를 챙겨주시고 바닥에 옆으로 누웠다가 등을 대고 똑바로 눕습니다. 옆으로 누웠다가 똑바로 누워주면 허리, 등, 어깨, 목에 긴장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세를 조절해서 몸 전체를 편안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무릎을 구부려 무릎 뒤쪽 바닥에 베개를 두고 다리를 올려 힘을 빼면 무릎은 좌우로 살짝 벌어지며 하체와 허리를 편안하게 하고 다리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때 발 뒤꿈치는 반드시 바닥에 닿도록 하여 발가락, 발 뒤꿈치, 발목, 무릎, 고관절까지 하체의 모든 관절에 긴장이 놓아집니다. 발 뒤꿈치를 밀어주고 힘을 빼면 양 엄지발은 바깥으로 벌어지고 고관절의 긴장이 마저 놓아집니다. 배 위에 작은 베개나 모래주머니를 올려줍니다. 묵직한 느낌으로 얼마 동안 호흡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겹겹이 쌓여있던 긴장이 녹아내리고 무게에 익숙해지면 점점 가볍게 느껴지고 호흡이 편안해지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복부가 이완되면 허리도 따라서 이완됩니다. 허리가 아래로 부드럽게 가라앉으며 모든 긴장이 녹아 없어지고 바닥으로 흡수되도록 허용합니다. 허리 근육이 이완됨을 느껴봅니다. 등이 굽으며 눌려있던 복부 기관들이 부드럽게 펼쳐집니다. 내쉬는 호흡에 큰 숨을 뱉으며 배가 골반을 향해 내려가도록 허용합니다. 이제 베개 아래쪽 끝부분을 어깨 끝선에 붙여 베개가 뒷목 전체를 완전히 받쳐주어 어깨와 목에 힘이 빠지도록 합니다. 베개가 어깨 밑으로 들어가거나 등을 받치지 않도록 베개 아래쪽 끝과 어깨 끝이 서로 닿도록 붙여만 줍니다.
목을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은 뒷목의 오목한 부분을 더 안정적으로 받쳐주도록 베개 아래쪽 부분에 수건을 덧대어 뒤통수보다 목 뒤쪽을 더 높고 두껍게 받쳐줍니다. 양팔 꿈치는 몸통에서 조금씩 멀어지도록 움직여 어깨 긴장이 많이 놓아지는 곳에 두고 양 손등이 바닥에 닿게 하여 어깨를 더 편안하게 합니다. 양손을 이완하면 손가락 마디도 힘이 놓아지고 손목도 편안해집니다. 몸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에 닿은 뒷면 몸 전체가 편안하게 느껴지고 바닥과 도구들에 완전히 접촉하도록 허용합니다. 팔과 다리가 점점 길어지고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다리, 엉덩이, 몸통의 큰 근육들이 뼈에서 멀어지며 이완됨을 느껴봅니다. 발, 목, 머리의 작은 근육들이 뼈에서 멀어지고 온몸의 뼈들이 무거워지고 피부가 느슨해집니다. 도구들이 몸을 받쳐줌을 느끼고 호흡을 반복하는 동안 활짝 펼쳐진 팔과 가슴에서 느껴지는 자유로움을 즐깁니다. 모든 긴장이 빠져나가도록 허용하세요. 고요한 침묵을 음미해 보세요. 이완되면서 몸은 점점 편안해졌지만 마음은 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호흡에 집중하며 다시 명상을 이어갑니다. 편안한 호흡을 알아차려 보겠습니다. 턱을 가슴에 붙이고 호흡을 반복하며 몸의 긴장과 호흡을 느껴봅니다. 어깨와 목의 긴장감, 들숨과 날숨에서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이번엔 앞목에 주름지지 않고 뒷목이 꺾이지 않을 만큼만 턱을 위로 조금씩 들면서 편안한 위치에 놓고 다시 호흡을 반복합니다. 조금 전과 달리 훨씬 더 호흡이 편하게 드나들고 어깨와 목에 긴장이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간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위쪽 눈꺼풀이 부드러워지도록 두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이마를 이완하여 넓게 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귀 뒤쪽에서 시작해 양쪽 턱선을 따라 아래턱까지 이어지는 근육의 힘을 놓아 아래턱이 위턱에서 자연스레 멀어지며 벌어지도록 합니다. 혀는 자연스럽게 입천장에 붙이거나 혀 뿌리의 긴장을 놓아 혀가 입안에서 풀어지게 합니다. 침을 삼켜 목과 아래턱, 목구멍의 안쪽에 긴장을 풀어줍니다. 양볼이 홀쭉해짐을 느끼며 광대뼈 안쪽이 느슨해집니다. 온몸의 긴장이 모두 놓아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호흡을 의식하시되 그저 편안하고 부드럽게 하며 호흡으로 일어나는 몸의 변화를 관찰해 봅니다. 무언가를 느끼려고 잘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느껴지는 만큼만 관찰하고 알아차려지는 만큼만 읽어내면 됩니다. 몸에 머물러 호흡을 관찰하며 오늘 힘들었던 마음에서 잠시라도 벗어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힘든 마음에서 벗어나는 시간이 짧을지도 모릅니다. 반복적인 호흡 명상 수련이 점점 편안한 마음 안에 오래 머무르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스스로 몸, 마음을 언제 어느 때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호흡을 깊게 알아차려 보겠습니다. 양손을 포개거나 요가 브릭을 가슴에 또는 배에 올리고 호흡을 관찰합니다. 들숨에 어깨와 귀가 서로 가까워지면서 힘이 들어가진 않는지, 배와 가슴이 같이 움직이면서 호흡을 하는지, 배만 움직여지는지, 가슴만 움직이는지, 허리와 엉덩이에 긴장이 느껴지지는 않는지, 나의 호흡 습관을 바라보고 관찰합니다. 조금 더 호흡을 반복하며 몸의 어느 곳에 긴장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갈비뼈가 긴장되지 않도록 그저 편안하고 부드럽게 호흡을 합니다. 들숨에 힘으로 배를 부풀리거나 날숨에 힘으로 배를 등 쪽으로 당기게 되면 갈비뼈의 긴장은 허리와 어깨까지 힘을 놓지 못하게 합니다. 호흡이 짧으면 짧은 대로 부드럽고 편안하게 해주면 자연스레 호흡이 깊어집니다. 우리는 마음이라는 것이 있어 생각을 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자연스레 일어나는 생각을 끊어내거나 밀어내지 마시고 힘든 생각들이 일어나는 순간 다시 호흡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양쪽 코에 의식을 두고 호흡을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코 밑 인중을 스치는 감각에 의지하며 들숨에 양쪽 콧구멍으로 호흡이 들어오는지 한쪽 콧구멍으로 들어오는지 느껴봅니다. 날숨에 양쪽 콧구멍으로 호흡이 나가는지 한쪽 콧구멍으로 나가는지 바라봅니다. 들숨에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는지 따뜻한 바람이 들어오는지, 날숨에는 따뜻한 바람이 나가는지 차가운 바람이 나가는지 느껴봅니다. 이완은 양파 껍질을 벗기는 것과 같습니다. 바깥층을 까면 그 아래에 있는 층이 드러납니다. 마음이 충분히 동요되도록 공간을 허용합니다. 올라오는 감정들을 밀어내지 않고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겹겹이 쌓여있던 긴장들의 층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풀려갈 때 몸과 마음에 떠오르는 것들을 그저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며 흩어진 마음을 호흡으로 평안하게 만듭니다.
오늘 호흡 명상을 통해 나의 호흡 습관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에 정답은 없습니다. 명상도 그러합니다. 몸, 마음을 스스로 편하게 만드는 것이 명상의 목표이니 몸이 편안한 만큼 머무르고 호흡에 집중할 수 있는 만큼만 머무르면 됩니다. 얼마 동안 머물러야 하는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오래 명상에 들기가 점점 쉬워지고 호흡에 집중하는 수련을 반복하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자연스레 길어집니다. 명상은 누워서, 앉아서, 서서, 걸으면서 요가동작을 하면서도 가능합니다. 하나의 사물에, 소리에, 호흡에, 몸의 움직임에 집중하면 환경의 제약 없이도 가능해집니다. 언제 어느 때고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훈련을 통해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